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가 ball을 보느냐, ball의 높이를 누가 맞춰주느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ball을 보느냐? 눈이 공을 보겠죠? 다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눈이 공을 본다. 당연히 눈이 공을 보겠죠. 하지만은 골프에서는 더 깊게 상급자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칠 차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모던 골프는 뒤로 가고 뒤로 당기는 순간부터 칠 차원이라는 형성이 되면서 모던 골프는 상식의 개념을 넘어선 상급자와 고수가 되기 위한 타법이다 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을 누가 보느냐? 헤드가 본다. 공을 누가 보느냐? 손, 어깨, 이 세 군데로 볼 수 있습니다. 클럽 헤드가 공을 보고 클럽 헤드가 공을 지나가는 이러한 동작이, 우리는 클럽 헤드가 공을 보고 클럽 헤드가 공을 지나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손이 공을 보고 손이 갔다 손이 공을 맞추는 겁니다. 어깨가 공을 보고 어깨가 공을 맞춥니다. 어깨가 공을 보고, 자, 어깨가 공을 맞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헤드가 공을 보면은 헤드가 위에서 보고 헤드가 맞추기 위해서는 나는 헤드가 밑으로 내려오고 헤드가 주체가 되면서 나는 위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헤드업이라는 걸 하는 겁니다. 얘가 떨어져서 얘가 맞춰주기 때문에 우리는 체중 이동도 못하고 헤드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엄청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손이 공을 보고 손이 볼을 지나가는 겁니다. 손이 볼을 보고 손이 볼을 지나가기 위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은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손보다 헤드가 밑으로 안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뒤로 위로 당기는 현상이 벌어지겠죠. 손이 공을 보고 손이 공을 지나가려면은 손이 먼저 지나가야 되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겠죠.
세 번째, 어깨가 볼을 볼 겁니다. 어깨가 볼을 보고 있으면은 우리는 뒤로 모습을 이렇게 취할 겁니다. 손이 보고 있으면 이런 형상이 되겠지만 이렇게 어깨가 보고 어깨가 보고 어깨가 계속 볼을 볼 겁니다. 이쪽 어깨가 보다가 자, 오른쪽 어깨가 볼을 볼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깨가 볼을 보려니까 힙을 뒤로 빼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저쪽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얘가 보고 있었으니까. 팔가 내려가면 어깨가 여기를 보게 되죠. 어깨가 볼을 보고 있으니까 나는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head up을 할 수가 없죠. 나는 일어설 수가 없고 스파인 앵글이 유지되고 이 어깨가 볼을 보게 되니까 나는 어깨가 볼을 보면서 어깨가 지나가지니까 나는 체중 이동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체중 이동이 저절로 되어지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볼을 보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높이를 어떻게 맞추느냐? 헤드 요 높이로 맞추느냐, 손의 높이로 맞추느냐, 어깨 높이로 맞추느냐입니다. 무슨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냐? 클럽 헤드로 공의 높이를 맞추면 우리는 이 높이를 스윙 내내 이 높이를 맞춰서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큰 것을 움직이게 되죠. 얘를 맞춰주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손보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손보다 앞서가려고 할 겁니다. 그렇죠? 클럽 헤드로 공을 맞추고 클럽 헤드가 공을 보고 클럽 헤드와 높이가 공의 높이하고 맞으면 우리는 필수적으로 head up을 해야 되고 필수적으로 체중 이동이 안 되고 필수적으로 손을 뻗어서 빵빵 때리게 될 겁니다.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품질이 저질이라는 거죠. 쉽고 간단하고 상식적으로 될 수 있지만은 골프로서는 저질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손을 볼의 높이하고 맞춰줍니다. 그래서 손이 공을 본다고도 표현하고 두 가지를 같이 설명을 하는 거죠. 손이 공을 보고 손이 공 높이하고 맞춰주면 우리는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손이 먼저 공 높이하고 맞춰주니까 헤드가 아니라 공을 얘가 뒤로 위로 올라가지는 거죠. 위로 뒤로 빠지고 뒤로 당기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손이 밖으로 뻗어주는 거죠. 뻗어주면서 밖으로 뻗고 뒤로 위로 당겨주면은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문제점들을 손으로 치고 문제가 되는 팔과 손으로 치고 눈으로 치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손의 높이와 손으로 볼을 보고 손이 볼의 높이가 되면은 뒤로 뻗고 뒤로 당기는 현상, 터는 현상, 돌아 나오는 현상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돌아 나오고 뒷날개를 뒤로 돌리고 손과 클럽을 뻗으면서 돌아 나오기 위해서는 손이 공을 보고 손 높이로 이렇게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그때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가느냐, 몸이 돌아가느냐, 그것은 뻗는 힘과 뒤로 가는 힘에 의해서 옆으로 가지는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옆으로 가는 에너지가 만들어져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옆으로 가는 에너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옆으로 가지는 힘의 원리를 설득하고 설명하는 것이 레슨입니다. 모던 골프는 그거를 해결했다라는 거죠. 나는 뻗고 뒤로 돌고 있는데 위로 올라가고 뻗어지, 위로 올라가고 뒤로 당겨지는 힘에 의해서 반작용으로 돌아가지는 이 원리를 해결해 놓고 해독해 놓은 원리가 바로 모던 골프입니다. 이 부분을 설득하고 설명하고 지금처럼 이 원리를 얘기 못하면은 뒤로 빼고 뒤로 당기는 동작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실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식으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옆길로 셌고, 세 번째, 어깨가 볼을 보고 어깨 높이가 볼의 높이하고 같습니다. 어깨 높이가 볼의 높이하고 같으니까 나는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렇죠? 나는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이것이 바로 스쿼트의 등용문입니다. 어깨가 볼을 보고 내가 어깨 높이하고 볼 높이를 맞춰놔야 나는 뒤로 빠질 수 있고 접고 뒤로 빠지고 얘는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와 시선이 공을 보고 얘가 움직이는 거죠. 어깨 높이와 공 높이가 맞아서 어깨가 돌아가는 거죠. 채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가만히 있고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뒤로 돌아나가는 거죠. 앞으로 돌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가 뒤로 돌아나가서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죠.
어깨로 숏 게임은 못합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이렇게 돌아나가는 동일하게 어깨가 공을 보지만은 어깨가 공을 보지만은 어깨가 올라갔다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단지 어깨가 여기서 높이를 그냥 맞춰준 것 뿐이죠. 어깨가 볼을 보고 높이는 헤드 높이겠죠. 어깨가 볼을 보고 높이는 헤드 높이겠죠. 얘를 내릴 수는 없습니다. 숏 게임에서는. 거기서 혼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볼이, 어깨가 볼을 보면서 어깨가 움직이면서 헤드 높이일 뿐이죠. 그렇죠? 이런 거는 응용이죠. 헤드 높이 풀스윙은 팔과 클럽이 뒤로 가지만은 숏 게임에서는 얘를 뒤로 갈 수 있는 위치가 없기 때문에 뻗고 어깨가 볼을 보고서 동작을 하면 이렇게 멋진 숏 게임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골프는 어느 순간 이후부터는 상식의 개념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해하거나 원리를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칠 차원 이상의 원리를 이해하고 적용을 시켜야만 골프 원리를 설명하고 설득하고 이해시킬 수가 있습니다. 모던 골프는 기본적으로 상급자가 되기 위하고 고수가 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타법입니다. 초보자가 단순하게 초보를 면하기 위해서 초중급자가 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타법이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한 타법이지 단순하게 백돌이를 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타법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어떻게 하는 거냐? 생각의 개념이 칠 차원 이상이 돼서 헤드가 볼 수도 있고 손이 볼 수도 있고 어깨가 볼 수도 있고 높이도 헤드 높이, 손 높이, 어깨 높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숏 게임은 어깨가 보고 헤드 높이로 이렇게 치는 거고, 풀스윙에서는 어깨 높이로 어깨가 보고 어깨 높이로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죠? 프로들이 풀스윙 할 때 내려가고 더 내려가지는 것이 바로 시작이 어깨가 볼을 보고 어깨 높이를 볼 높이로 맞춰주는 거에 의해서 스쿼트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런 원리를 알고 있어야 상급자가 되고 고수가 되는 겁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